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한결.
남도현입니다.
요즘 나가기도 쉽지 않고 집안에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한번 시간 때우기 좋은 재미있는 무언가를 알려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두 분을 모셔보도록 할까요?
네. 떠나보도록 할까요? 삼, 이, 일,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일 교시 진행을 맡게 된 종이접기 전문가 쟈니 저키입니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삼십일 년째 이제 네, 종이 없이 못 살고요.
어...
침대나 이런 것도 다 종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수도꼭지 이런 것도 다.
그쵸? 다 종이로 이제 설계가 되어 있고, 저도 사실 종이에요. 아, 이제 소개를 좀 하자면요, 이 작품의 이름이 아일랜드에 빠져서 살려주세요를 외치고 있는 인간입니다.
네. 네.
또 이것도 종이 그냥 접기로만.
이것도 한 번에 그냥.
이게 종이 접기잖아요. 종이 접고 자르고 붙이고 이게 아니잖아요.
네.
딱 접기해서 끝내야 됩니다. 어! 곤충이다!
이렇게.
곤충이 아니에요. 이거 종이에요, 종이.
네.
장수풍뎅이거든요.
풍뎅이. 아, 근데 진짜 풍뎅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네. 아무튼 이런 친구도 있고, 보통 제가 종이접기 어디서 하냐면은 영상을 보고 하거든요. 그렇게 했었어요.
어? 영상을 보고 하신다고요?
아, 영상 보고 하시는 게 아니라 저는 종이접기 전문가예요.
그죠, 그죠.
누구도 저를 이길 수 없어요.
사기당한 줄 알고 지금 방금. 네.
<laughs> 와우. 몸풀기용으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새거든요, 새. 보기도 이쁘고 이제 갖고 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도 친구들한테 이걸 보여주면은 야, 도현아 도현아 하면서 막 알려줘 막 이런 얘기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허.
아, 도현이가 누구? 도...
그니까요.
아, 제가 도현이?
그래서
도현이가 누구야? 원하는 색깔이 나오도록 이렇게 반을 접어야 합니다.
접고 반으로요.
반으로 한 번 더 접습니다. 네, 세모 모양이 나오게 반으로 접습니다.
세모 모양으로. 세모가 접기 힘드네요.
저의 어릴 적 시절이 생각이 나네요. <laughs> 이 두 개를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접는 거예요.
아, 요렇게.
에, 에, 오, 잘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오, 오, 친구 잘하시네요. 저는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알아서 하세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 다음에 <laughs> 이거에다가 가져오시면 됩니다. 해서 접어요.
아이스크림 모양으로다가 제가 살짝 사-, 선생님보다 이쁘게 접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맞아요. 아이스크림. 아, 그거는 기분 탓이에요. 기분 나쁘라고 하는 소리는 아니지만 제가 쟈니 저키잖아요. 뭐 종이 접기랑 뭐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틀리게 할 리가 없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요. 이렇게 다 하셨네요.
네, 그럼요.
아, 뭐 조금 이쁘네요. 뭐 이렇게 하셨으면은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뒤집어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아, 반대쪽.
다시 이렇게 핍니다. 어, 저번에 왜 펴요? 이거 뭡니까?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는데 이 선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잘 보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아, 왜 이러지? 아, 아, 아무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한, 예, 엔, 아니, 엔지가 아니라 제가 잠깐 그 했어요.
아, 엔지, 엔지입니다. 엔지, 엔지. <laughs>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접으시면 돼요.
어, 오.
네, 이게 petal fold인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고요.
무슨 뜻이라고요?
Petal fold, petal 뭘, 아니, 아니. 되게 복잡해서 여러분들은 조금 아시기 어려울 거니까 긴장을 안 했어요.
예, 예. 지금 긴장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 자니 주알기 씨.
저는 삼십일 년 차예요, 이제.
아, 네네. 이렇게 한 거 맞죠?
오? 오, 잘하시네요.
어, 놀라신 것 같은데요?
아, 아, 혹시 한 적 있어요?
아, 이거 안 해봤습니다, 저는.
종이접기. 아, 그래요?
운동신경이 좀 있어가지고.
아, <laughs> 운동 신경 있으면 이제 종이접기랑 이제 관련이 있죠.
예. 그죠, 그죠. 관련이 있잖아요.
예.
예.
아무튼 그렇게 하셨으면은 어, 역시 아, 좀 하나하나 알려주시면 이제 열을 배우네요.
똑같이 또 뒤에도, 예, 아, 또 하나를 알려주시면은 이제 저는 열을 배웁니다. 예.
사실 모양이 대충 나왔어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 한번 중계해 주세요.
네.
이렇게 접어 위로, 예, 옆구리를 벌려서 접는 거거든요.
옆구리를 벌려서,
얼굴이고 꼬리예요. 제가 이제 종이접기를 삼십일 년 동안 할 수 있었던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요, 너무 이제 짜증날 갈 때가 있어요. 어렵고 너무 오래 걸리니까.
네네네네네.
근데 이제 슬슬 모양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얘를 만들 때도 진짜 어려웠는데 얼굴이랑 이제 날개랑 발가락이랑 이런 게 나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네.
와, 이거구나 하면서 그 희열이 엄청 나오네요. 지금 그 포인트예요. 이제 모양이 나오기 시작했죠.
어, 나왔네요.
네, 여기서 이제 얼굴을 만들면 되는데 내려서, 네, 얼굴을 만들면 돼요.
펴서 내려서 얼굴을
얼굴 해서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얼굴 이렇게 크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좀 더 잘 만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잘 만든 게 아니라 일부러 못할 학생들을 위해서 한 거고요.
<laughs> 아,
됐고, 이제 뭘 하면 되냐면요, 날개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데 살짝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내리시고 반대로 똑같이 똑같이 하시고,
똑같이. 약간 날개를 앞으로 접네요.
맞아요. 약간 앞으로 해야 돼요. 날개를 팔락팔딱 거려야 되기 때문에. 자, 이 다음에 펼치시면 완성!
어, 우와. 실제로 아, 나는 건 아닌데. 아, 예, 예, 예.
아, 오!
저도 한번.
난 난다!
저는 안 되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좀 더 잘 이렇게 펼치고.
잘 펼치고, 어.
아, 너, 아, 아, 지금 제 앞에서 지금 종이를 지금.
죄송합니다. 아, 아, 된다, 된다.
아!
아, 나네요.
오! 안녕! 넌 이름이 뭐니?
아, 근데 약간 좀 한쪽에,
아, 저기, 저, 저기, 저기 학생, 학생, 학생. 종이접기 끝나면 호, 무조건 호흡을 맞춰야 돼요.
근데 저, 저 옆으로 나는데요.
안녕! 안녕! <laughs> 너는, 너는 왜 한쪽이 이상한, 이거 호흡을 맞춰야 된다 했죠, 제가?
네.
예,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안녕!
아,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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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 너는, 너는 왜 안, 너는 왜.
근데 저 지금 진짜로 이상해요. 원래 이렇게 나는 거 맞나요?
아, 원래는 이래야 돼요. 그럴 수 있는.
이게
이 친구는 좀 병원에 가야 될 것 같고, 설명서 없이 진짜 이제 남도현 이렇게 쓸 수 있는?
도현이요?
아, 도현이 아니라? 도현은 누굽니까?
두 번째.
두 번째, My Model, 쟈니 저키의 모델을 이제 만들 시간이에요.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설명부터 드리자면 이름은 하트 괴물이거든요. 어린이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약간 액션이 들어간 그런 모델이거든요.
아,
어떤 색을 쓰실래요?
지금까지 무광이었다면 저는 유광 색종이로 하겠습니다.
음, 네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진짜 금방 끝나거든요.
네네. 하트 괴물.
얘는 이제 원하는 쪽으로 이제 반으로 접으시면 돼요. 또 반을 접어요. 어? 아닌가? 아, 아 맞아요.
어?
아, 아니, 아니, 장난이에요, 장난.
아, 이따 먹을 저녁 생각하셨구나.
네, 저녁 라면이 좋겠군요. 아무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부터 배가 고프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지금 제가
네. 잠깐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반을 한번 더 접시다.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시다.
아,
네. 살짝 즉석적으로 지금 플랜을 바꿨어요. 이렇게 접, 접혀 있잖아요. 얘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네.
네, 여기서 어, 맞죠, 맞죠. 집어넣는 거죠. <laughs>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니, 어떻게 보면 지금 하트가 완성이 되는데 각졌잖아요. 그러니까 벌려서 이렇게 집어넣는 거. 에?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알았어요. 진짜. 벌려서 집어넣는 건데. 아이씨.
어, 화내신 거 아니죠?
<laughs> 잠깐만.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미안해요. 이거 피세요. 다 피, 이렇게 피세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넣는 거. 어, 진짜 이제 술술 진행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 네, 믿으세요, 믿으세요.
믿어도 되는 거 맞죠? 네.
여기 나온 거 있잖아요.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 얘도 이제 똑같이 하면 돼요.
네네네네.
얘를 이렇게 집어 넣어요. 이렇게.
네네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 약간 쉽지 않네요.
어? 근데 왜 저보다 예쁘게 하시고 있죠? 몬스터기 때문에 약간 안 정확한 게 매력이에요. 뭐 근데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 잘 빠져나가시네요.
네, <laughs> 그럼 여기를 이렇게 집어넣고, 얘도 이 뾰족한 거를 이렇게 올리고 하고, 얘도 뾰족한 거를 올려서 접고, 그 다음에 이쪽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집어넣고. 네.
똑같이 하시면 돼요. 빨리 할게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오, 잘하시고 있네요.
네.
굉장히 좀 놀라워요, 생각보다 한결이 형. 아, 예.
어, 저를 아세요?
하, 하, <laughs> 혹시 이름은 한결 아니에요?
제가 나이가 더 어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어.
형이요?
뭔가 한결같이 생겼어요.
아, 아.
네, 네, 제가, 제가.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집어넣는데 하트 모양으로 되게끔 이렇게, 이렇게 살짝 하트 모양으로 되게끔 이런 식으로 비스듬하게.
하트 모양으로. 오케이.
여러분, 예쁜 하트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우와! 라라라라라라라라. 우와, 널 잡아먹을 테다. 우와, 어? 아니요?
아까 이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난 하트인데?
<laughs> 이거?
와, 잡아먹는다. 와, 손가락 없어지지?
선생님이 약간 종이접기는 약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어, 조개로 바꿀까요, 그냥?
약간 입 같은 그런 거잖아요. 조개 같은데요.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팔딱거리는 새 하트 괴물 저와 함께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네. 네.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학생을 가르치는 시간이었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밥이나 한번 그냥, 네,
아, 밥이나 한번 먹을까요? 그러면 다음 교시로 넘어갈까요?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시를 사랑하고 리폼을 사랑하는 나시 강입니다. 제 경력은 이제 오십구 년 정도 되고요.
오십.
네.
되게 젊어 보이세요.
네, 관리를 열심히 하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네.
아,
저희가 할 것이 뭐냐? 티를 꾸밀 거예요. 일단은 나시를 만들 건지 그냥 티를 리폼할 건지 정하세요. 네.
일단 저는 초보자기 때문에 꾸미는 것만.
아, 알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시로.
근데 제가 이제 자르는 방법이 또 두 가지가 있어요.
어.
그냥 여기 팔 부분만 자른다던가, 여기 옆구리 갈비살이 보일, 예, 그죠. 갈비살이 보일 만큼 자르든가, 그렇게 해야 더 시원하기 때문이죠. 겨드랑이부터 잽니다. 겨드랑이부터 재요. 그러면 갈비가 여기 있어요.
아, 그럼 갈비.
갈비부터 이제 차근차근 잘라 나가면 되는 거예요.
아, 갈비살 보이는 버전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선생님 혹시 그 고기 어디 부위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갈비살 좋아합니다.
아, 갈비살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갈비를 자르는 겁니다.
아, 아,
자, 자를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를 겁니다.
약간 감으로 하시는 건가요?
저는 감으로 하지 않습니다. 실력으로 합니다. 네.
<gasps> 우와!
일단은 한쪽이 잘렸습니다.
이건 제 거예요?
네, 도현씨 이제 학교 다니시잖아요.
네.
이제 미술 시간에 팔토시가 없다 쓰시면 돼요.
아.
네, 자, 반을 접습니다. 아까 자른 부분 있죠?
네.
똑같이 그 방향으로 잘라주면 됩니다.
아. 와.
네, 다섯 살 땐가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가위로 티를 다 잘라버렸어요.
다섯 살 때부터요?
예, 그렇죠.
경력이 오십구 년이니까 육십사 살이세요?
그 어른 나이를 그렇게 막, 예.
아, 아, 죄송해요.
보면은 옆구리가 이렇게 훤히 드러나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티셔츠입니다.
오, 아, 근데 되게.
일단은 나시를 저는 만들었고 이제 도현 씨는 티로 하니까 옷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도현 씨는 일단 먹을 거 가져갈 것 같았어요. 펜도 준비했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옷에다가 그려도 되는 거예요. 음, 뭐 알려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냥 붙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깨에다가 포인트를 달아줄 거예요. 저는.
아, 포인트.
네, 도현 씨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는 일단 이것들을 붙일 건데, 붙이기 전에 일단 어떻게 할지 한번 해놓고 있어요.
어,
보고 있어요.
좋습니다. 오, 모으셨네요.
네.
오, 괜찮은데? 나보다 잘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제가 어떻게 오십구 년 경력을 제가.
그쵸, 그쵸, 그쵸. 자, 하나 붙었습니다. 이렇게 빨리 붙습니다. 저한테 뭐 유행 이런 거 별로 주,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마음에 드는 것만.
아, 역시 그렇죠. 본인이 하는 게 그냥 트렌드가 되고 뭐 그런 거죠.
그쵸, 그쵸, 그쵸. 이거 붙일 때 주의할 점이 떼어내서 옷끼리 붙지 않게 제가 하나 붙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파워부터.
음. 손 조심해서 이렇게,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어깨 포인트를 줬습니다.
오호!
이게 입으면 달라요.
아, 이 부분 다르죠. 그쵸, 그쵸, 맞아요.
네, 입으면 달라요. 네,
이거 조금만 짜면 돼요? 이거 빨리 굳어요? 헉, 뭐 하시는 거예요?
만들려고요.
우와, 역시 발상이 다르시네.
네, 그러니까 요즘 이런 티가 유행하더라. 어? 이, 어? 이 자식아. 자.
아, 잘 안 나오는데. 아, <laughs> 손에 힘이 안 들어가요.
어, 이렇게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이것만 떼고.
<laughs>
어, 딱딱해졌네 여기.
아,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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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연기, 연기. 이게 뜨겁더라고요, 여러분.
그지?
네. 그래서 물고기로 계속 누르고 있어요.
근데 거의 다 죄다 먹을 거네요.
먹을 게 조합이 이뻐가지고.
배고프죠?
네.
저는 이제 중간 점검 약간 턴간지라고, 예, 포인트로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오. 오, 근데 음.
네, 이제 도현 씨 걸 한번 잠깐 볼까요?
도현 씨 거 잠깐만요. 이 친구 붙이고요.
이게 어떤 스토리가 있나요?
먹고 싶은 거 붙인 거예요. 이게 많아야 이뻐가지고.
네.
근데 심플한 거 좋아해서 복잡하게는 안 할 겁니다.
자, 저는 사람들이 지나갈 때 뒤에를 많이 보잖아요.
맞아요.
뒤에 십자가가,
방금 저 사람 뭐야 하면서 이렇게 뒤돌아볼 때 이제 딱 보일 거.
네, 십자가를 여기다 붙여줄 겁니다. 자, 이렇게 붙여줍니다.
아, 붙었다. 내 손가락을 갖다 붙었다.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겁먹었다, 겁먹었다, 겁먹었다.
약간 엄지가 약간 코팅된 느낌? 헐, 진짜 신기해. 만져봐요. 나만 나만 신기한 건가? 약간 마취되고 약간 코팅된 느낌.
그러다 이제 손가락끼리 붙는다. <laughs>
짜잔.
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이제 전문가로서 평가를 하자면은 아주 잘했어요.
네.
예.
헉!
요즘 약간 이런 겹친 게 포인트라 해야 되나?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괜찮네요.
저는 뒤에다가 이렇게 십자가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래가 뭔가 심심해서 글자를 겹쳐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뭐 티셔츠, 나시 이렇게 꾸며보니까 어때요?
솔직히 <laughs> 할 것 같진 않은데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을 보면서 집에서 저런 행동도 하는구나 라고 느끼셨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나시강이었습니다.
네. 바이바이! 사실 그렇게 막 큰 차이는 없는데 저랑 더 거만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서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좀 민망했어요. 대부분 근데 스토리나 이런 건 사실이어서 삼십일 년 차인 것만 빼고는 사실입니다. 다음엔 약간 안 해봤던 그런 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예를 들면 운동이나 제가 워낙 많이 안 해봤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약간 새로운 걸 도전해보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종이접기를 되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많은 분들께 안 보여드렸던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되게 재밌고 그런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삼십일 년 차 쟈니 저키입니다. 일단 남도현 학생 내가 <laughs> 남도현 학생 내가 가르쳐 봤었는데 그 친구 아주 좋은 친구예요. 모든 면에서 아주 뛰어나고 하니까 뭐 화이팅 하라고 전하고 싶네요. 시간 되면 또 보자. 안녕.
아, 힘들더라고요. 제가 원래 약간 이미지를 또 바꾼다라고 해서 그 보여주는 걸 되게 꺼려하는 편인데, 약간 근데 만드는 건 좀 재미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말고 나아지게 되면은 뭔가 밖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운동 이런 걸 해보고 싶어요. 물에서 노는 듯한 그런 걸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한다? 근데 저는 꾸미는 걸 굉장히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냥 자유롭게 다니고 싶고 그냥 그런 거밖에 없어서 차이가 좀 있지 않나. 좋은 방법이긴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뭐 나가기도 힘들고 뭐 집에서 이제 뭐 하는 거를 찾다 보면은 부캐라는 게 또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한 번쯤은 찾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결 씨, 일단 저 나시강 이렇게 꾸며봤지만 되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집에서 옷 자주 리폼한다 들었는데 나시 많이 만들어주세요. 그럼 수고하세요. 콘텐트 랩큐 좋아요!
구독! 가 잠깐만! 알림 설정까지!
Yes!